어떡하는가, 그걸 얼마나 연장하느냐, 아, 얼마나 연장해 가느냐 하는데, 우리 셋이서 이런 생각 저런 생각하다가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우리는 구십까지는 연장해 보자, 아, 구십까지는 가보자. 그래서 이제 구십까지 딱 간 셈입니다. 이제 전 좀 남았으니까 이제 지금까지 일하고 있는데, 그 열정, 그 생각, 그 같은 열정이 우정이 되고, 이 우정이 됐기 때문에 세 사람의 노력이 사회에 무엇인가 남기게 되고, 어, 그런 겁니다. 예, 한 번 안병옥 선생이 나한테 나이 다 들어서 전화를 걸었어요. 걸어서 김생 우리 셋이서 오십 년 동안 함께 쭉 일해왔는데 우리끼리 만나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은 거의 못 가졌다고, 아, 그래서 바쁘게 일만 했는데 또 세월이 가기 전에 일 년에 몇 번이라도 우리끼리 만나서 좀 이렇게 우정도 나누고, 에, 좀 좋은 시간 가지면 어떨까 그런 전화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러자고 내 김태길 선생한테 전화를 걸게요. 그래서 김태길 선생한테 내가 우리 좀 그런 시간 가져봅시다 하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근데 김태길 선생이 내 얘기를 가만 듣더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그래요? 왜요? 그랬더니 그래도 이젠 다 팔십이 넘었는데 그대로 열심히 일하다가 순서가 되면 하나씩 가자. 이건 갈 나이가 됐으니까 일 다 마무리하고 하나씩 가자. 내가 살아보니까 제일 인생을 사는데 힘든 때가 언젠고 하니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고 남는 사람이 힘들다고. 가는 사람은 다 잊어버리고 가지만은 남는 사람이 힘들다고. 우리가 셋이 살다가 순서대로 하나씩 갈 거 아니야. 마지막엔 누가 남을래? 그 남는 사람 생각도 해봐서 그 우리를 위한 즐거운 시간 그런 생각지 말고 그래도 열심히 일하다가 순서가 되면 가자. 그게 옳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지 않기로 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이제 얼마 있는데 김태길 선생님 아마 당신이 먼저 가시려고 그래서 그런 얘기 했는가 봐요. 김태길 선생님 먼저 가시고 우리 둘이 남았습니다. 또 안병옥 선생한테서 한 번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왔는데 그 얘기가 민거하니 우리 둘이 남았는데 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좋을까 어떨까 생각을 해봤어. 그래도 한 번은 내가 얘기하고 싶어서 전화 걸어서 그래요?
무슨 그렇게 심각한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예, 그래 그래도 좀 얘기하려고 그래요. 다만 내가 예감이 뭔가 하니 저 안생이 나보다 먼저 가시려고 유언을 하려고 그러는구나. 우리 어머님이 세상 떠나시기 전에 유언하시던 그 분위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 그랬어요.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 마지막 얘기가 뭔가 하니 김생이 우리보다도 정신력이 강하니까 예, 아무래도 어, 마지막 남을 것 같다고 어, 우리보다 혼자 남을 것 같은데 우리가 남겨놓은 좀 더 아름답게 마무리해달라고 어, 부탁한다고 그 유언입니다. 그래 안생도 이제 가시고 나 혼자 아, 남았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서로 믿고 살자 하는 것은 어떤 목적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내 인격에서 성실하고 이웃을 대할 때는 누구든지 사랑할 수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을 위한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그런 사람은 성실의 열매를 남깁니다. 그런 사람들이 사회에서 빈손으로 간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실이 우리 역사와 국가를 위해서 가장 기초적인데 그 지금 자꾸 무너져 가고 있으니까 우리 새로운 출발할 때는 좀 그런 걸 우리가 해야 하는데, 이건 정부가 해준다 하는 것보다는 교육계나 종교계가 해줘야 합니다. 먼저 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이 먼저 해서 정부로 가는 거지 정부가 그걸 우리에게 요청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이 이제 이런 모임을 가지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저도 이렇게 쭉 내 과거 백 세 되는 인생을 쭉 살펴보니까 이런 생각이 언제부터 시작됐을까 그런 생각을 지금도 해보는 때가 있습니다. 에, 내가 농촌에서 자라가지고 어렵게 가난한 환경인데도 이제 중학생이 됐습니다. 그 중학교 합격이 됐다 했을 때에 전 시골이고 평양에서 이제 중학교를 다녔는데 한 이십 리가 됩니다. 이십 일 걸어가서 보니까 합격에 내 이름이 붙어 있어요. 그래 또 이십 일 또 걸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버님이 기다리고 있다가 왔냐 그러세요. 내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너 중학생이 됐구나 그래요. 어떤 조용한 날 우리 아버님이 나보고 하시는 말씀이 너 중학생이 됐으니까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 그러세요. 그 무슨 말씀 하시려는가 했더니 네가 이제부터 긴 인생을 살아가게 되겠는데 항상 나와 내 가정만 걱정하면서 살게 되면 네가 가정만큼밖에 성장을 못한다.
친구들과 더불어 좋은 직장을 만들고 열심히 일하게 되면 그 직장의 주인이 된다. 그리고 그 사회만큼 내가 성장한다. 근데 꼭 같은 사람이 언제나 민족과 국가를 위해서 살고 노력하게 되면 너도 모르는 동안에 민족 국가만큼 성장하는 법이란다. 그게 되란다. 그 얘기입니다. 그 열네 살밖에 안 되는 나한테 우리 아버님이 그런 말씀하셨고, 우리 아버님은 또 옛날 분이시기 때문에 학교 교육을 전혀 받지 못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런 말씀하셨을까? 우리 아버님이 젊어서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기독교 정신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고 사셨는데, 일제시대에 아들한테 하고 싶은 가장 큰 이원, 그 교훈이 뭔고 하니 바로 그겁니다. 지금 철들어서 생각해 보니까 좀 이상한 표현 같습니다만은 어떤 목사님보다도 어떤 신학자보다도 우리 아버님의 말씀이 바로 기독교 정신입니다. 바로 기독교 정신입니다. 그게 무슨 말인고 하니 서로 믿고 모든 점에서 합, 마음을 합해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 기독교의 책임입니다. 우리는 자꾸 교회 다니니까 교회를 위한 것이 기독교인 줄 아는데 예수님은 한 번도 교회 걱정하신 적이 없습니다. 저도 성경을 읽다가 이따만큼 놀랐습니다. 이상하다. 예수님은 한 번도 교회 얘기를 안 했다. 그 대신 교회 대신 한 얘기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서 이루어져야 합니까? 민족과 국가와 우리 역사 속에서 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살자, 진실하게 살자, 믿을 수 있는 사회를 만들자 하는 데는 나는 성실하고 더불어 사랑할 줄 알고 대한민국을 위해서 뚜렷한 목표를 가지게 되면 이 성실의 열매, 사랑과 진실의 열매만 아니고 민족과 국가의 희망과 역사를 새로 잡을 수 있는 출발을 하게 됩니다. 전 여러분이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우리 모임을 출발하는데 그 열매를 거두시게 되면 그 열매는 우리 속에 남는 게 아니고 우리 사회에 남고 정치계를 바꿔주고 새로운 희망의 역사를 만드는 출발을 여러분이 하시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에, 여러분의 모임이 소중하고 앞으로 좀 더 많은 활동을 해주셔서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다 하는 희망의 출발을, 예, 좀 출발하셨어요. 예, 세월이 갈수록 좀 많은 열매를 우리 사회에 남겨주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교수님 가다가 잠깐만 계세요.
잠깐만 계세요. 아, 오늘 이 교수님을 그 모시는 분이 있습니다. 가시기 전에 우리 교수님한테 아름다운 시를 하나 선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김형석 교수님을 이렇게 그 모신 우리 정후숙 박사님 잠깐 나오셔서 어,
아니, 저 잠, 잠시 일 초만 한번 말씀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알고 있, 알고 있, 알고 있.
저, 저 한 일 초만 말씀드릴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네, 알겠습니다. 정후숙 박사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교수님.
저 잠, 잠깐 사회요.
네.
일, 일 초만 한 말씀 드릴게요.
아니 지금.